안녕하세요. YBM 고등 심화영어 대표저자 김명희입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 영어 교과서 집필을 다섯 번 정도 했습니다. 저는 영어 교육을 공부했고 또 그 전공을 가르치는 교수로서 제가 교과서 작업에 참여하는 것은 마땅히 감당해야 되는 교육적, 사회적 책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제가 공부하고 연구한 내용을 바탕으로 양질의 교과서를 만드는 일에 참여하고 싶어서 제가 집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의 특징은 디지털 시대에 디지털 문해력을 키워주는 것입니다. 어, 전통적으로 언어 능력이라고 하면 듣기, 쓰기, 읽기, 말하기 네 가지 능력을 말했었는데 요즘에는 뉴미디어의 파급과 보편적인 확산으로 인해서 새로운 literacy 능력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즉, 어, 다양한 메시지를 보고 이해하는 그 viewing 능력과 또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presenting 능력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전통적인 네 가지 언어 능력 이외에 viewing과 presenting이 포함된 여섯 가지 능력을 균형적으로 개발하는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실생활에서의 언어 사용 패턴을 반영해서 여섯 가지 언어 능력을 융합적으로 사용하고 개발하도록 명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특징으로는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생각할 거리를 제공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어, 사고 능력과 영어 능력 향상을 동시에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교과서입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를 통해서 세상에 대한 지식을 얻고 또 탐구 역량을 키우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흥미로운 활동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학생들의 인지적, 정서적 특징들을 고려해서 학생들이 흥미를 가질 만한 다양한 활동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는 영어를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극대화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이 다양한 task를 수행하면서 진정성 있게 영어를 사용하면서 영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제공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특징으로는 학생들의 전인적인 성장을 궁극적인 목표로 두고 교과서를 만들었습니다. 교과서를 이해하고 영어 능력을 개발하는 것을 넘어서서 학생들의 따뜻한 심성, 공동체 역량, 그리고 소통과 협력 역량, 그리고 다문화 감수성 등을 골고루 개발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집필진과 편집진이 한 팀이 되어서 더 나은 본문과 더 나은 활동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수정 보완을 하다가 마침내 모든 팀원들이 동의하는 버전을 완성했을 때 저는 굉장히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그 과정에서 집단 지성의 힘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YBM 영어 교과서는 맛있고 영양가 많은 먹거리입니다. 맛있게 잘 먹고 영양 섭취 잘 해서 건강한 사람들로 잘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과 영어로 의사소통을 하고 영어를 통해서 유용한 정보를 얻고 또 영어가 열어주는 세계에서 글로벌 시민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자신의 미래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영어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집필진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교과서를 만들었습니다. 때로 고단하게 여겨지는 교수학습 과정에서 YBM 교과서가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